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의 고민거리를 모두 해결해드릴 전선영입니다.
저는 그동안 책선영, 어린빛, 언노운 피아노 채널을 운영한 경험이 있는 과거에 유튜브 활동을 했고 현재는 선영쌤이라는 이름으로 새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유튜브 채널 만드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유튜브 사이트를 들어가 봐야겠죠? 유튜브 점 컴 주소창에 치셔서 엔터나 검색 누르시면 유튜브 화면이 이렇게 뜰 거예요, 선생님. 유튜브 화면에서 우리가 로그인을 해줘야 돼요. 아마 그 지금 선생님이 유튜브를 보시고 있기 때문에 구글 가입이랑 로그인은 대부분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도 제가 새로운 계정으로 한 번 더 빠르게 만들어 볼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로그인을 누르면 이렇게 뜰 거예요. 기존에 있으신 분들은 이메일 주소 적으시면 되고, 저는 계정 만들기 새로 할 거예요. 계정 만들기에 개인용 누르시고 여기 이름이랑 어, 이메일 주소는 선생님이 지메일 없으시니까 요거 클릭하시면 돼요. 요거 누르시면 되고, 이메일 주소 뭐 원하시는 거 만들고 싶으신 거 선영 사공일 사사공일 공일일삼 해서 지메일 점 컴까지 치면 제가 만들어졌어요. 비밀번호는 선생님이 쓰시던 거, 자주 쓰시던 거. 다음. 그러면 전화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전화번호 입력하시면 인증코드가 문자로 날라오실 거예요. 인증코드 여섯 자리 문자 오신 거 적어주시면 돼요. 여기에 복구 이메일은 뭐 쓰시고 싶으면 쓰시고, 생년월일, 성별 여성, 다음 건너뛰기, 약관 동의 동의, 계정 만들기 하면은 지금 유튜브로 바로 접속이 됐고 제 이름으로 계정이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제 계정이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까지 우리가 로그인으로 다 해봤는데요. 이제 선생님과 조, 조건이 똑같은 채널 전, 채널 만들기 전의 상황이에요. 여기서 첫 번째 제가 해드릴 채널 만들기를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채널 만들기라고 보이시죠? 이거 누르시기만 하면 핸들이라는 게 보여요. 이번에 새로 생긴 기능인데 선생님이 만들고 싶은 채널 아이디를 정하는 거예요. 채널 이름을, 채널 이름이랑 조금 다른데 채널 아이디를 만들 건데 그럼 저는 영어로 해야 돼요. 선이 제로 공일 이 삼. 저는 이렇게 그 채널 핸들이라고 하는 것과 이름을 적었어요. 채널 이름은 뭐 원하시는 이름 적으시면 되고요. 채널 만들기 하시면 나중에 변경 가능하니까 일단 만들어 보는 걸 이로 두고 내 이름과 내 채널이 만들어졌어요. 이게 내 채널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이제 동영상을 업로드 할 거예요. 채널이 만들어졌습니다. 와. 두 번째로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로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고 휴대폰으로 올리는 방법. 두 번째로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고 컴퓨터로 올리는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다 설명해 드릴 거고요. 일단 휴대폰으로 동영상을 찍고 동영상 파일이 있어야겠죠? 지금 빠르게 영상 하나를 찍어 볼게요. 아무 영상이나 찍을게요, 일단. 두둔, 두둔, 두둔. 이렇게 영상을 찍으셨으면 유튜브에 유튜브 어플로 들어가 주세요. 유튜브 어플이 없다면 구글 스토어, 앱 스토어에서 유튜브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면 돼요. 자, 어플에 들어가셔서 아마 지금 유튜브 보고 계시는 아이디로 내 채널 들어가시고 동영상 만들기 누르시면 동영상 업로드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와요. 두 번째, 동영상 업로드 눌러보실게요. 그러면 내가 찍었던 영상들을 고를 수 있는데 저는 그 전에 찍었던 영상을 올려볼 거예요. 이렇게 미리 보기가 나오고요. 다음 누르면 제목을 적을 수 있어요.
사장님, 사모님, 손주가.
제목은 음, 안녕하세요. 선영쌤 소개드립니다. 라고 제목을 적었고 내 이 영상에 대한 설명글을 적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새로 유튜브 시작한 땡땡땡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짠! 이렇게 영상에 설명을 추가하시고 뒤로 가기를 누르시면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다음 공개 상태는 내가 이걸 공개할 건지 일부만 사람한테 공개할 건지 비공개로 올릴 건지인데 우리는 사람들에게 보게 할 거니까 공개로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다음 누르시고 시청자층은 아동용 아니라서 아니요 누르시고 마지막에 제일 밑에 동영상 업로드 누르시면 업로드가 되고 있을 거예요. 이 업로드가 잘 되고 있나, 영상이 잘 올라가고 있나 보시려면 여기 가운데 동영상 관리 누르시고 업로드 중이라고 뜨죠. 이거 기다리시면 업로드 다 되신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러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희 영상이 잘 올라갔나 한번 볼까요? 여기 내 채널에 딱 아까 오른쪽 위에 두 번째 있다고 했죠? 내 채널 누르시면 어? 안녕하세요. 선영쌤 소개드립니다. 하고 영상이 올라간 걸 볼 수 있어요. 이거 클릭해 보시면 우리가 유튜브 본 것처럼 영상이 올라갔을 거예요.
모두 해결하고 싶으신데 그래서 정말 정말.
짜잔! 영상이 이렇게 올라가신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자, 모두 영상 잘 올리셨나요? 이번에는 컴퓨터로 유튜브를 동영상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똑같이 아까 휴대폰으로 찍은 동영상을 컴퓨터로 다운로드 받아야겠죠? 보통 편집하시지 않고 올리면 바로 아까처럼 휴대폰으로 올리시는 게 편하겠지만 나중에 편집까지 컴퓨터로 하신다고 하면 컴퓨터로 유튜브 올리는 법도 아셔야 해요. 카톡 전송을 통해서 영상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저희가 카카오톡이 컴퓨터에 깔려 있으셔야 하는데요. 있으신 분들은 한 오 분 정도 뒤로 넘어가셔도 되고 없으신 분들은 컴퓨터에 카카오톡 버전을 까는 걸 알려드릴게요. 먼저 네이버에 들어가요. 네이버 점 컴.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우리가 카카오톡 피씨 버전이라고 칠 거예요. 이거 검색하시면 어, 제일 위에 카카오 홈페이지가 있네요. 이거 눌러볼까요? 누르시면 여기 다운로드 버튼이 있어요. 오른쪽 위에 보이시죠? 이거 누르시면 윈도우예요, 대부분. 윈도우 칸으로 뿅 하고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카카오톡 파일이 다운로드 받아지고, 저는 이미 있어가지고 이미 설치되었다고 뜰 텐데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저 다운이 다 돼가지고 이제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폴더에서 이 카카오톡을 찾아서 눌러주시면 되고요. 설치를 하시면 돼요. 짜자잔. 설치를 시작합니다. 다음, 설치할 폴더 자동으로, 자동으로 선택돼서 다음, 다음 설치 실행 중입니다. 저는 이거 실행 중이라서 이렇게 떴고요. 이거 한번 다시 깔아 볼게요. 네, 다운이 잘 되고 있고요. 거의 다 된 것 같아서 다시 녹화를 시작해 볼게요. 다운이 다 되면 짠짠짠 다 되면 카카오톡 실행 누르시고 마침 실행이 될 거예요. 한번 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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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행이 되고 있고요. 실행이 다 되시, 되고 나서 돌아올게요. 네, 실행을 하시면 이렇게 카카오톡 화면이 뜰 거예요. 우리 휴대폰에 카카오톡 로그인 하신 것처럼 컴퓨터에도 로그인 하실 거예요. 그런데 어씨 나 그 카카오톡 이메일 모르는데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어떻게 이메일 아시는지 알려드릴게요. 이메일은요, 여기에 그 휴대폰 카카오톡에 들어가셔서 카카오톡에 들어가셔서 내 이름을 딱 누르면 그 오른쪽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이 있어요. 이거 누르시면 여기에 이메일 있죠? 이걸로 그 선생님 이메일 치시거나 전화번호 치시면 돼요. 제 전화번호를 쳐볼게요. 비밀번호는 모르시면은 찾기 하셔야 돼요. 로그인. 로그인 하시면 내 카카오톡이 휴대폰이랑 똑같이 뜰 거예요. 어, 여기까지 하시면 카카오톡 로, 로그인은 완료됐고요. 컴퓨터 로그인은 완료됐고요. 저희가 아까 찍었던 유, 찍었던 영상을 한번 카카오톡에서 그 보내기를 해볼 거예요. 다시 휴대폰 카카오톡에 들어가 주시고요. 컴퓨터 카카오톡도 띄워주세요. 휴대폰 카카오톡에 들어가시면 내 프로필을 누르면 나와의 채팅이라고 왼쪽 하단에 있어요. 이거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시고 왼쪽에 하단에 플러스 버튼, 그 다음에 앨범, 그 다음에 우리가 찍었던 동영상 하나 클릭하고 어, 노란색 버튼 업로드 해주시면 이렇게 쭉 올라갈 거예요. 다 올라가시면 아, 사진 잘 올라갔나 한번 컴퓨터로 볼게요. 여기 프로필 누르고 따닥 두 번 클릭하면 나랑 채팅한 게 뜨는데, 아, 사진 잘 등록됐구나. 여기 보이죠? 짜잔. 이거 저희가 다운로드 받을 거예요. 한번 클릭하면 내 파일 어디에 저장할래? 라고 뜨고 어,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할게요. 바탕화면에 유튜브 영상 테스트라는 제목으로 저장을 하고 저장이 됐어요. 여기 저장된 거 보이시죠? 다음으로 바로 우리 유튜브 화면 들어가 볼게요. 유튜브 화면, 유튜브 들어가시고 여기 오른쪽 상단에 플러스 동영상 버튼 있네요. 여기 동영상 들어가는 버튼이에요. 이거 누르시면 동영상 업로드. 이거 정말 쉬우니까 금방 따라 하실 수 있고요. 동영상 업로드 누르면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첫 번째 페이지 트고 그냥 계속 계속 넘어가고 동영상 파일을 drag and drop하여 업로드. Drag and drop이 무슨 뜻이냐면 우리 아까 파일 저장한 데 있죠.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을 했고 여기에 보시면 유튜브 영상 테스트 이거를 끌고 와서 넣어라. 그러면 저절로 넣어질 거예요. 끌고 와서 넣어라. 업로드가 막 되고 있죠? 등록이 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아까 우리 휴대폰에서 촬영했던 거, 그 업로드했던 것처럼 유튜브 영상 테스트 업로드입니다. 뭐 제목은 영상에 맞는 거 적으시고 설명해서 안녕하세요, 선영쌤입니다. 유튜브 어, 테스트 영상입니다. 미리 보기는 아직 너무 어려워서 넘어갔고요. 재생 목록도 넘어갔고 아까 아동용이 아니니까 아동용 클릭 하고 여기 다음, 다음 누르시고 계속 다음 누르시고 영상 우리 공개로 할지 비공개로 할지 정했잖아요. 공개로 누르고 게시. 어, 잘 게시됐나 보려면 여기 내 채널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프로필 누르면 항상 프로필 내 채널로 연결이 돼요. 눌러볼게요. 어, 여기 내가 올린 동영상들이 있는 곳이네? 동영상 여기에 두 개 있네. 이거 휴대폰으로 올린 거죠? 이거 컴퓨터로 올린 거예요. 들어가 보면 여기 설명 적은 거 나오고 영상이 잘 찍혀서 업로드 된 거 보이실 수 있어요.
어떻게 유튜브 이제 채널 만들고 휴대폰으로 영상 올리고 컴퓨터로 영상 올리는 세 가지 방법 알려드렸고요. 이거는 진짜 진짜 기초니까 꼭 해보시고 유튜브 촬영하시고 등록하시는 것까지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그래도 어려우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릴 수 있는 만큼 답변 드릴게요. 그러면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